아직까지 안 보여.
털리잖아. 중준이한테 밀리면 나도. 자. 좋았어.
이게 쓸렸을 수 있으니까 최대한 살살해.
오케이, 오케이.
공기만 한번 막아도 끝나 이 새끼나.
그렇지. 들이 참 거의 다 왔어.
왔어, 왔어.
오, 사이즈 되는데.
오.
오, 좋아.
그래, 치고 나가라 나가라.
오. 오.
죽는 말이 아니고? 자이언트인가? 자이언트인가? 어이씨.
오. 빵, 씨.
빠져. 이거 안 망가져, 뜰 형님.
예, 그냥 이거
그래 잡아야 돼.
저기 해야죠, 형님.
잡고 있어요, 잡고 있어.
예, 저기.
올리지 말고.
예.
예, 좋아.
재민아!
이 잡고 있습니다.
잡았어!
그 낚싯대 좀 걷어줄래? 안쪽에 넣어주세요. 두 대 썼다고 말했어요. 아, 옆에다가 뜰채 옆에다 그냥.